성경에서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쭉 다시 깊이 살펴보다가 제게 계속 와서 자리 잡는 것이, 성령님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성령님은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웨스펄전 목사님이 예수님을 생각하면 눈물이 쏟아진다. 예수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뜨겁다. 여러분, 예수님 그러면 가슴이 막 출렁거리셔야 돼요. 성령의 역사입니다. 예수님 그러는데도 아무렇지도 않으면 죄송하지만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성령이 역사하면 예수님 이름만 불러도, 예수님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뜨거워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시리아 제국처럼 심판의 대상이에요. 심판의 대상. 심판만 남아있는 거예요. 악인들이 계속해서 경건한 백성들을 괴롭히고 힘들어 힘들게 할 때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를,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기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좀 쉽게 현대어 성경이 이렇게 번역을 해줬어요. 그들은 모두 큰 소리로 주님을 부르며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오 거룩하시고 진실하시며 온 세상을 맡아 다스리시는 주님, 땅 위에 있는 자들이 저희들에게 행한 악한 일을 심판하시기를 왜 그렇게 더디하십니까? 저희들이 흘린 피에 대한 복수를 언제 해주시렵니까? 그러자 그들에게 예복인 흰 두루마기가 한 벌씩 주어졌으며 이런 말이 그들에게 들려왔습니다. 아직도 땅 위에 사는 너희 믿음의 형제들 가운데 순교를 당하여 너희들의 대열에 들어올 사람들이 있으니 그때까지 좀 더 쉬며 기다리라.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우리들이 바라볼 때 하나님의 심판이 참 더딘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기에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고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이렇게 표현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시작하시면 정말 순식간에 주님의 백성들의 눈물과 억울함을 해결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선지자 나훔을 통해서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에게 악한 행동을 계속했던 아시리아 제국, 아수르 제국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 아시리아를 심판하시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이제 마지막 심판을 기다리시고 계신다. 그런데 우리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칭찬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잘했다고 하시는 이런 대상이다. 우리의 아픈 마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이런 주님이시다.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를 돌아보는 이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큰 힘과 함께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큰 힘, 전능하신 힘과 함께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 우리 본문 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여러분, 이 구절을 새번역 성경이 이렇게 번역해 줬어요. 주님은 좀처럼 노하지 않으시고 권능도 한없이 많으시지만 주님은 절대로 죄를 벌하지 않은 채 내버려두지 않으신다. 회오리 바람과 폭풍은 당신이 다니시는 길이요 구름은 발 밑에서 이는 먼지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큰 권능을 가지신 분이시다. 힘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을 만큼 크신 분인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는 이 표현은 악이 차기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악이, 죄악이 아직 가득 차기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다, 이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칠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시고 이 가나안 땅까지 오도록 하신 분이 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려고 한다, 이렇게 말씀해요. 이 땅을 너에게 주어서 너의 소유로 삼도록 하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선 당장 지금부터 계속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주신다고 말씀하지 않고 앞으로 너의 자손들이 이방 나라에 가서 나그네로 살고 그 사람들을 섬기다가 약 사백 년 만에 그 이방 땅에서 나오게 될 것이고 내 자손들은 풍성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왜 그렇게 하시느냐? 그 이유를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을 보면 네 자손은 사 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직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고자 하는 땅에 살고 있는 아모리 족속들의 악이 가득 차지는 않았다. 이들이 지금 죄악 가운데 살고 있지만 아직 가득 차지는 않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저는 이 이런 표현을 볼 때 그 과거에 여러분 어렸을 때 시골에서 이렇게 메뚜기 잡아보셨나요? 안 잡아보셨어요? 메뚜기 잡으면 이렇게 풀을 하나 뜯어가지고 이 목 뒷덜매가지고 이렇게 탁 끼워가지고 이렇게 빼죠. 해보셨어요? 생각나세요? 청년들은 잘 모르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꿰요. 근데 막 한 마리 두 마리 계속 꿰다 보면 나중에 끝에까지 차잖아요. 더 이상 꿰 수 없잖아요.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악이 거기 꽉 찼다. 더 이상 꿰 수 없을 만큼. 그걸 느끼도록 해주는 표현이에요. 악이 가득 찼다. 이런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권능을 가지고 계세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권능을 가지고 계세요. 언제든지 심판도 수행할 수 있고 모든 것들을 수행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기다리신다.
오늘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때로는 우리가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이런 악인들이 자기 멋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는지. 그러다 보니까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너무 힘든 거예요. 정말 말씀을 따라 올곧게 걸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의 악으로 가득 차는 걸 보면서 힘이 드는 겁니다. 왜 하나님 이들을 그냥 버려두실까? 그런데 선지자 나훔이 분명하게 선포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아직 힘이 모자라서 그냥 바라만 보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큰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지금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기다리시고 계신다. 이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을 볼 때 우리를 돌아봐야 돼요. 우리를. 큰 권능을 가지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기다리시는 하나님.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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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지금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것들로 자꾸 쌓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거의 꽉 차 있는 사람은 없습니까? 자기를 돌아봐야 돼요. 자기를 돌아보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하나님 십자가의 보혈로 이 모든 죄를 다시금 용서해 주시고 큰 권능과 함께 기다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말씀 따라 올바로 서게 하옵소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아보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본문에서 볼 수 있는 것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다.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다. 이 본문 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자, 큰 권능을 가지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기다리시지만 여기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시지 않으신다. 내버려 두시지 않으신다. 이 표현은요, 한마디로 오늘 곧바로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다. 이런 의미예요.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다. 여러분, 하나님 기다리고 계시는데 이제라도 이제라도 똑바로 돌아서지 이러는데 뭐 이렇게도 내버려 두시던데? 내가 이렇게 살아도 하나님 내버려 두셔. 이게 계속 가면요, 어느 날 돌이킬 기회가 없는 날이 옵니다.
돌아설 기회가 없는 날이 와요. 지금은 아직 하나님이 당장 내게 그 큰 권능으로 기다리시는 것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는 청교도들, 이 퓨리탄들은요, 이 경건한 자세를 가지고 언제나 언제나 그날 그날 회개거리를 찾아냈어요. 내가 혹시 혹시 내가 지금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거 아니야? 회개의 기회로 참고 계시는 것 아니야? 오늘 밤을 넘길 수는 없지. 이런 자세를 가졌어요. 그런데 역사를 보면 언제나 심판받을 사람들은 뭐 이렇게 해도 내버려 두시던데, 이 자세를 가졌어요. 이래도 내버려 두시던데. 여러분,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을 통해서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왜 이렇게 오래 참고 계시지? 마치 천년이 하루처럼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어서 주시는 말씀이 다음 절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을 보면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기다림의 이유예요. 죄를 지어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세상엔 참 많습니다. 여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벌받을 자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앞과 뒤가 다른 게 아니라 통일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요. 오직 한 가지, 오늘이라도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기다리시는. 여러분, 이 회개를 기다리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면서 기다리실 수 있습니다. 야, 여기까지 참아줬는데 못 돌아서겠니? 똑바로 못 서겠니? 이러시는 거죠. 우리 가족을 위해서 기다리실 수 있어요. 여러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기다리시되 벌받을 자들 결코 그대로 두시진 않는다. 이 말씀을 보면서 바로 오늘이 하나님께로 올바로 돌아설 시간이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충성하며 설 시간이라, 이걸 확인하시고 하나님의 기다리심에 올바로 반응하는 주의 백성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마지막 한 가지 더 보죠. 심판을 시작하시면 신속하시고 철저하신 하나님이다. 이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시작하시면 신속하고 철저하다. 우리 본문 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권능이 아니하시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이 뒷부분이 상당히 좀 무슨 뜻인가 싶죠. 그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 좀 더 쉽습니다. 주님은 본래 더디 화를 내시지만 한번 분노가 폭발하면 엄청난 힘을 나타내시며 죄인을 결단코 용서해 주지 않으신다. 능력을 한번 나타내시면 온 세상을 뒤집는 태풍과 폭풍이 된다. 하늘의 모든 구름은 그의 발밑에서 먼지처럼 소용돌이 친다. 이렇게 번역을 해주었습니다. 선지자 나훔 때에 아시리아 제국은요, 그 누구도 건드리지 못할 막강한 나라, 막강한 제국이었습니다. 여러분이 과거에 역사책에서 배웠던 거 아니에요? 아시리아 제국, 정말 막, 막강한 제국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심판을 시작하시면 얼마나 신속하고 철저한지 선지자 나훔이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예요. 범죄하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갈대아 사람, 다시 말하면 바빌로니아 제국 사람들을 일으켜서 징계를 하실 때 갈대아 군대가 어떤지 선지자 하박국을 통해서 하신 표현이 나옵니다. 하박국 일 장 칠 절 팔 절만 보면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의 마병은 먼 곳에서보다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아주 신속하게, 아주 철저하게 유다 백성들을 징계하는 도구로 갈대아 군대를 사용하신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선지자 나훔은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면 회오리 바람, 광풍이 일어나고 구름도 하나님의 발 아래서 티끌과 같다 이러면서 바로 신속하고 철저한 심판을 이렇게 묘사해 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그날이 아시리아 제국을 심판하던 날같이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이 우리에게 두려움의 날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는 즐거움과 함께 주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심판의 날이 두려움의 날이 아니라 기쁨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백성이 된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을 다시 묵상하시고 다시 묵상하셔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예수님을 깊이 묵상할수록 내 삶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다시 확인이 되고, 성령의 그 인도하심 따라 예수님을 단단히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게 됩니다. 이제 심판의 날, 신속하고 철저한데 그날이 우리에게는 기쁨으로 주님을 만나고 기쁨으로 먼저 가신 우리의 선진들을 만나게 된다. 이것을 기억하고 다시금 예수님 단단히 붙잡고 감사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